안녕하세요. 오월 십삼일 방송입니다. 음. 이제 뭐 그래픽카드 이슈는 가격 정상화 이후로 특별하게 예, 나오는 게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오히려 좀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는 게 최근 들어서 이제 노트북 쪽을 좀 보고 있는데, 예, 재훈님 어서 오세요. 노트북 쪽도 이제 모바일용 지피유가 나오긴 나옵니다. 모바일용 지피유가 나와가지고 좀 관심을 가질 만한 이런 좀 아이템이 아마도 오공육공이 되지 않겠냐. 랩탑용 오공육공이 탑재된 노트북들이 어, 다음 주부터 아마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오월 십구일자부터 나올 노트북들은 사공육공이 아니라 오공육공을 탑재를 하고 판매가 될 텐데, 어, 이 제품들부터는 이제 디엘에스에스 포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노트북의 한계는 하드웨어적인 가속이 굉장히 어렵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적으로 어, 그 부족한 하드웨어적인 부분을 갖다가 채워준다고 했을 때 모바일의 노트북의 어떤 가능성을 더 열어주지 않겠냐. 쉽게 말씀드려서 노트북에서 이렇게 깡성능, 지피유의 어떤 clock이라든지 메모리 clock을 계속 올리다 보면은 전력 소모량도 많고, 그 다음에 어, 노트북의 어떤 그 배터리 부분도 상당한 부하를 가, 가져갈 수밖에 없는데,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계속 이렇게 소프트웨어적으로 커버가 된다고 했을 때는 상당히 노트북의 사용 용도가 넓어질 수가 있다. 그리고 사용 시간도 지금 울트라 시리즈, 인텔 울트라 시리즈 나온 다음부터 상당히 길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랩탑용 오십 시리즈가 무난한 제품들 오공육공이라든지 실제로 많이 쓰는 것들 오공육공이 아마 가장 다수일 겁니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어, 모바일 노트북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들이 조금 더 절, 전기를 덜 먹고 더 편안하게 이동하면서 쓸 수 있겠다. 이런 상황들이 오월 십구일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가격대는 지금까지 제가 알아본 바로는 이제 전반적으로 백오십만 원대부터 출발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가장 현실성 있어 보이고요. 그쯤 되면은 이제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백십만 원대, 그 다음에 백삼십만 원대의 오십, 사공육공이 탑재된 노트북들하고의 어떤 가성비에서 오공육공을 구매할 수, 구매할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가격대가 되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오공육공과 사공육공 이 두 가지 제품이 런딩이 될 건데, 이 두 가지 제품의 가격 차이는 대략적으로 한 이십만 원부터 제품에 따라 삼십만 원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두 제품이 다 돌아가겠지만 이천이십사 년도에 쌓여있는 재고들이 만만치 않게 많다. 그러다 보니까 어, 최근 들어서 뭐 쿠팡을 보시든 다양한 사이트에 가서 보시면 사공육공 탑재한 노트북들을 쏟아내고 있죠. 이 제품들을 소진을 시켜야 된다, 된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맞물려 가면서, 어, 오월달 같은 경우는 오공육공이 또 출시가 되다 보니까 사공육공을 탑재한 기존의 노트북들 가격이 좀 싸게 나올 수 있다. 그리-, 그래서, 어, 굳이 오공육공을 써야 될 이유가 없으신 분들은, 어, 오월달 사공, 어, 오공육공이 나올 때까지의 이 기간 동안에 사공육공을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두 제품의 가격 갭이 크지 않기 때문에 예, 오공육공 시리즈가 만약에 정말 백오십만 원대 나온다고 했을 때는 오공육공을 사는 게 더 오래 쓰겠죠. 전력 소비량도 훨씬 더 그 완만할 것이고, 특히나 고성능으로 쓸 때에 예, 가속, 가속을 할 때 지피유보다는 조금 더 소프트웨어적으로 처리를 할 거기 때문에 예, 우리 제가 볼 때는 오공육공을 쓰는 분들, 쓰는 분들이 더 노트북을, 어, 좀 더 장시간 사용할 수가 있고 더 무난하게 쓰, 쓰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물론 이제 게임을 하시거나 어떤 그래픽 작업을 하실 때 이야기지, 유튜브만 보신다고 하면 <laughs> 뭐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옛날 것이나 지금 것은 똑같으니까. 네, 하이디님 오셨고, 김로크님 오셨고, 에스에이치킴님, 그 다음에 에이, 에이아이 자와 요원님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예, 재현 라이브 들어오기 힘들죠. 제가 자주 안 하기도 하고, 그래서 여섯 시에 시작인데 조금 빨리 시작했습니다. 음. 예, 그런 의미에서 이제 오공육공은 이번에는 이제 재미있게도 모바일용하고 이렇게 랩탑용하고, 모바일이라는 게 안 맞죠? 랩탑이 맞죠? 랩탑용하고 피씨용이 같은 날짜에 출시가 됩니다. 오월 십구일이 이제 출시일이고, 어, 제품들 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도 다, 어, 출시가 돼서 또 한, 한 달, 두 달 런닝이 되어 봤을 때 이 제품의 어떤 사용 용도가 정말 무난할지 또는 또 어떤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또 얼리 어답터 분들도 감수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처음 제품이 출시되고 한 한두 달은 뭐 이런저런 말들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대, 대부분 바이오스 업데이트나 드라이버 업데이트로 대부분 다 해소가 되죠. 밀집님 어서 오시고요. 예. 애프터마켓 때는 계속 들어오셨, 오셨다고요? 저녁에 방송을 하고 싶은데 저녁에 뭔 회의가 많습니다. 제가 저녁에 회의를 다니다 보니까 저녁 방송 못 켜고 있는데, 어, 아마 저기 저 유월달 지나고 나면은 예, 저녁에도 좀 방송을 하고 싶어요. 저녁 방송이 좀 편하거든요. 여기는 그 샵 매장이기 때문에 말도 크게 못하고 좀 조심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래픽카드 여러분들 뭐 사실 분들은 다 사셨겠지만, 제가 이제 최근에 채굴을 한번 다시 한번 돌려보면서 그래픽카드들의 어떤 가성비를 한번 재보고 있는데, 물론 특별한 용도가 필요하셔가지고 오공팔공을 쓰셔야 되, 되실 분들 쓰셔야겠지만, 해시 레이트를 비교했을 때 어떤 제품의 가성비는 오공칠공 티아이가 제일 나은 것 같더라 생각합니다. 보니까 최근에 제가 그 채굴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것들, Conflux라든지 Flux 가지고 많이 하고 있는데, 메모리가 팔 기가면 Flux, 팔 기가가 넘으면 이제 Conflux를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거든요. 얘들의 이제 가성비는 안, 맞질 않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거 사가지고 지금 채굴하면 절대 이거 안 나오는데, 기존에 있는 카드를 가지고 돌리면, 어, 최근에 이제 그 코인 가격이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올랐단 말이에요. 한 일주일 사이에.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전기료 정도 내고 약간 아이스크림 사 먹을 정도 남, 남는다. 그래픽카드 한 장당. 그러니까 손해는 안 난다는, 안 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코인의 전체적인 가격이 지금 서드 파티 코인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이 아닌 나머지 것들은 십분의 일 토막 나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럴 때 사실 사는 게 맞는 건데, 사고 말고는 각자의 또 자유이고, 저는 이제 채굴기를 다시 한번 돌리기로 해서, 예, 몇, 몇, 한, 지난 한 삼월 달부터 끊었던 채굴기를 다시 한번 돌려보는데, 돌리면서 이제 재밌게 보고 있는 게 제품의 가성비를 보고 있는데, 어떤 돈을 투자했을 때 투자 대비 가성비는 오공칠공 티아이가 제일 나은 것 같더라고. 그, 그 이야기는 오공팔공 비싸다는 이야기예요. 오공팔공도 비싸고, 그 다음에 오공구공은 너무 비싸고, 예, 이 해시당 그 전체적인 비용, 이렇게, 어, 백만 원을 썼을 때 해시가 얼마나 나오느냐 했을 때 비교를 해보면 오공칠공 티아이가 효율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 어, 오공팔공, 오공구공인데, 오공구공이 이제 그동안 속을 많이 썩였죠. 비싸고, 그 다음에 특히나 에이수스 같은 경우에 뭐 터무니없는 가격이 나왔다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 받고 막 그랬었는데, 음, 지금 오공구공 같은 경우에, 어, 오늘 에이수스 단가가 잠깐 나왔어요. 잠깐 나왔는데 에이수스 터프 시리즈 가격도 드디어 이제 오백만 원대 언더로 지금, 예, 내려가는 분위기입니다. 지금 네이버라든지 각종 가격 비교 사이트 가보시면 오백만 원 초반이 되어 있는데, 어, 제가 볼 때 이번 주에 이 물건 풀리면, 오늘 들어왔던 물건이 풀리면 이제 오백 대 깨지고 내려옵니다. 터프도. 어, 아스트랄에 대해서 아직 뭐 말씀 못 드릴 게 없고, 그래서 이제 오공구공을 지금 기다리셨던 분들 중에서 에이수스 제품을 굳이 필요하시다고 기다리셨던 분들은, 어, 이번 주 중에 아마 사구나 사팔 정도 보지 않겠냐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사팔은 좀 무리수가 있습니다. 이 수수료 때문에 워낙 가격 자체가 높다 보니까 수수료 뭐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붙다 보면은 원가 자체가 이제 거의 손실 구간에 도달하다 보니까 아마 사백구십, 팔십 정도까지 가능하지 않겠냐 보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오공구공 시리즈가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그렇죠. 알엑스 오팔공으로 이게 전성기가 조, 전성비가 좋은 거냐? 뭐 요즘 알엑스 오팔공을 안 돌리니까 구공칠공도 뭐 이렇게, 예, 뭐 채굴로 돌려보지 않았습니다. 뭐 다, 다 한 번씩 돌려볼 생각이에요. 시, 시간도 나고 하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뭐 저를 통해서 이제 채굴기도 과거에 공급된 것들이 있다 보니까 혹시라도 이제 팔 기가짜리 삼공칠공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고 하시면 지금 뭐 플럭스코인 채굴 하시면 손해는 안 난다 말씀 이제 전달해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팔 기가가 넘는 제품들, 십이 기가 제품들 이상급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콘플럭스를 이제 채굴을 해보시면 얘는 수익이 납니다. 지금 벌써부터. 어, 그러나 이 수익 구간이 어, 제품의 원가를 갖다 상쇄하려면 거의 한 이천팔백 일 정도가 계산, 계산이 나오더라고. 이천팔백 일이 지나면 새 걸 샀을 때의 그 오공팔공 가격이 예, 채워집니다. 그 정도로 지금 극악한 채굴 상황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고, 이왕 있는 것들이 있다고 하시면 또 이게 그냥 두기는 아깝다 싶으시면 한번 도전해 볼 만한 타이밍이 되지 않았을까. 지금 좀 돌려보면은 한, 한두 달 뒤에는 그래도, 어, 수익 구간이 나오지 않겠냐 보고 있는 게 지금 타이밍이어서 짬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엔비디아 가격 인상 소식이 있다. 아직 저희가 듣는 건 없고요. 원달러 환율 지금 천사백십육 원, 이십 원 이렇게 되고 있는데, 지금 원달러 환율이 워낙 뭐 절묘하지 않습니까? 미국 주식 오르면 달러도 같이 올라가지고 환율이 다시 올라가 버리고, 뭐 국내에 유입된 달러가 그만큼 없다는 이야기고, 우리나라가 어떤 수출 중심인 국가인데 수출량이 워낙 또 예, 급락에 있잖아요. 삼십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가 나, 나 있으니까 일반적인 수준에서. 그러다 보니까 달러 상황이 뭐 쉽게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뭐 미국하고, 어, 중국이 어제 한 십 퍼센트, 중국은 미국 거 수입할 때 예, 중, 미국은 십 퍼센트 내고 중국은 미국에 수출할 때 삼십 퍼센트 내는 이 정도로 관세를 갖다가 서로 이렇게 매칭을 한 것 같은데, 예, 우리나라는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모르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우리나라 어떤 대기업들이 미국으로 가고자 하는 의지도 되게 강한 것 같고 하다 보니까, 어, 국내 경제, 수출 경제에 대해서 이렇게 우-, 우리나라가 보유할 수 있는 달러량에 대해서 상당히 좀 부정적인 레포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피씨를 구매할 때, 이거 뭐 다 수입품이잖아요. 컴퓨터 부품들. 피씨를 구매를 할 때 상당히 좀 손해를 많이 보고 있죠. 우리가 우리 기억 속에 있는 한 천삼백 원만 돼도 지금 가격이 이게 절대 아니거든요. 지금 너무 뭐 환율 때문에 한 십팔만 원에 사야 될 칠천오백 에프도 지금 이십일만 원 주고 사고 있고 이런 상황이, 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조사들이 그 그래픽 가격을 얼마나 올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엔비디아만 가능한 이야기지 않겠냐. 또 엔비디아 오르면 물론 에이엠디도 따라서 올리겠지만, 근데 아직 뭐 이렇게 저희가 듣고 있는 공식적인 가격 인상 소식은 아직은 없고요. 어, 기존에 또 와 있는 재고들이 있다 보니까 이 재고들이 어느 정도 소지돼야지 가격 인상도 적용을 할 건데, 재고 부담이 또 되게 큽니다. 기존에 그래픽카드 한 장이 팔리면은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이렇게 됐던 카드들이 많이 나왔다고 하면, 지금 수입사에 적체가 되어버린, 그러니까 여러분 뭐 이렇게 어, 가격비교 사이트에 가보시면 오공팔공이 되었건 오공칠공 티아이가 되었건 각 제품들마다 판매 업체가 다 백삼십 개, 백사십 개 됩니다. 거의 다. 그 이야기는 과재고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팔려 나가야 자야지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것이지, 기존에 적체되어 있는 재고들이 있는 한은 원가 인상을 해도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저희도 뭐 뒤에 보시면 오공칠공 정도가 가장 높게 가지고 있는 어, 지피유입니다. 오늘도 뭐 오공구공 이야기도 들어오고 뭐 가져가서 팔아봐라 하는데, 어, 지금 뭐 그럴 상황이 아니죠. 보니까 분위기가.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메모리 쪽 같은 경우도 디디알 파이브 같은 경우에 이제 팀그룹 쪽은 가격을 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에스엔코어 쪽은 가격을 버티고 있는데, 어, 지금 디디알 포가 됐건 파이브가 됐건 삼성 메모리는 시장에서 거의 판매량이 없어요. 그 정도로 지금 메모리 가격 격차가 그대로 매출로 이렇게 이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굳이 그 뭡니까 에스에스디뿐만 아니라 피씨용 디램에서도 국내 시장에서조차도 하이닉스의 어떤 점유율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 이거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제 클레버 메모리, 에스엔코어 클레버 메모리 같은 경우도 지금 <clears throat> 에스케이 쪽 그 자회사로 분류가 되면서 어 상당히 또 하이닉스 칩셋을 공급할 수 있는 어떤 capa도 커진 것 같고, 얘네들이 시장에 뿌려대는 양도 만만치가 않고, 그 다음에 삼성과의 가격 갭도 거의 얼마나 합니까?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디디알 포는 뭐 더 많이 차이가 나죠. 디디알 포 같은 경우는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에서 팔리는 메모리의 어떤 판매량은 삼성은 뭐 끼지도 못합니다. 그야말로 급속히 추락한 상황이 삼성 메모리고요. 이게 이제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어, 실질적으로 지금 견적이 들어오는 걸 봐도 견적 자체도 상당히 좀 다양하게 메모리들이 다 돌아가고 있지, 과거처럼 그냥 삼성 주세하는 것들이 이제 끝나 있다. 이런 일이 예, 그래픽카드에서도 발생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좀 미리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픽카드도 지금 에이엠디에서, 에이엠디에서 나오는 뭐 구공육공, 구공육공 에스티가 나름대로의 퀄리티가 이렇게 시장에서 보여지면, 물론 가격이 착해야 그것도 의미가 있는 거겠지만, 어, 우리가 지금은 무조건 엔비디아를 쓰고 있지만 올해는 그래픽카드 시장 좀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인텔에 대한 기대감은 있지만 진짜 인텔은 사람들이 너무 안 쓰네. 지금 사공육공이 없어가지고 인텔 오십팔, 비 오백팔십이 많이 팔리고 시장에 소진되고 있고, 저희도 뭐 있던 재고도 다 팔려버렸지만은, 어, 이런 것들을 써보신 분들의 경험이 이제 시장에서 좀 누적이 돼야 인텔 글카가 많이 팔릴 텐데, 수입사들이 쫄아가지고 수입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스파클 것도 시장에 재고가 없고, 수입사들, 수입사들 재고가 없고, 그 다음에 인텔 오리지널을 수입했던, 어, 피씨 디렉트에서 들어왔던 아크 비 오백팔십도 뭐 소진되어 있는 상태이고 하다 보니까 아까운 기회를 놓친 것 같다. 인텔에서 좀 이렇게 가격이 나쁘지 않을 때 좀 더 치고 나갔으면 좋겠는데, 어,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지피유 쪽은.
그나마 좀 인텔이 이번에 뭐 이백육십오 케이라든지 이백육십오 케이에프 가격을 많이 내렸잖아요. 얘들이 이제 에이엠디로 치면은 구천칠백하고 이렇게 구천칠백 엑스하고 경쟁하는 가격대 있는데, 또 때로는 또 이제 칠십팔 엑스 쓰리디랑 경쟁을 하게 되는데, 어, 이 가격대만 내려와 줘도 이제 지금은 이제 이백육십오 케이에프 같은 경우는 사십만 원 중반이니까 칠십팔 엑스 쓰리디하고는 거의 한 칠만 원 정도 갭이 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캐드 렌더링 하시는 분들은 인텔 또 쓰겠다는 생각을 또 가질 수도 있겠더라고. 물론 메인보드가 또 제대로 좀 쓸만한 거 쓰려고 하면은 한 이, 삼만 원 더 비싸긴 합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두 제품의 갭, 갭은 한 사만 원 정도가 나는데, 어, 이 정도만 돼도 이제 인텔 사용자층이 나올 수가 있겠다는 생각도 하고 있고, 뭐 이런 변화의 상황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순수 게이밍이면 오공구공보다 오공팔공 쓰겠죠. 저도 가격, 가격을 봤을 때 게임 한다면 뭐 오공팔공 가지고 충분히 가지고 노니까 굳이 오공구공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오공구공 쓰시는 분들은 또 그 나름대로의 세계관이 또 있으시니까 거기에 맞춰서 내가 보고 싶은 어떤 화면, 그 다음에 내가 굳이 도전해보고 싶은 어떤 그 해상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시니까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하지, 그냥, 어, 생각 없이 게임 한다라면 저는 오공팔공 쓸 것 같습니다. 오공팔공이 뭐 여러모로 봤을 때 게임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중고로 뭐 삼공구공을 산다거나 뭐 이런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나은 위치에서 이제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겠냐 보고 있거든요. 김응직님, 기가바이트 써멀 이슈가 재점화되는 분위기다. 아, 팔리질 않는다니까요. 예, 이게 재점화가 문제가 아니라 아예 팔리질 않아. 기가바이트 그래픽카드 자체를 그냥, 그냥 피해 가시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예 팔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없어가지고 제가 뭐 이거 어, 써멀 이슈 이야기를 더 말씀 안 드리는 건데, 기존에 팔렸던 것들의 서비스는 뭐 확실하게 해준다고 하니까 이런 것들은 당연히 서비스를 또 챙겨야 되고, 어, 또 저희가 판매했던 분들이 현재 뭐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는 카드들에 대한 이야기가 또 없다 보니까, 물론 서울로 에이에스를 다 보내시겠죠. 그러시다 보니까 제가 들을 수가 없는데, 아직까지 제가 실제로 판매했던 피씨에서도 뭐 특별하게 아직 이슈를 발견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어, 같은 가격에 엠에스아이도 있고 에이수스도 가격이 많이 내려오고 있고 하다 보니까 굳이 기가바이트를 안 쓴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 써멀 이슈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쉽게 해소될 것 같지도 않고, 또, 또 하나의 문제가 어, 써멀 그, 이렇게 그 뭡니까? 구리스 방식, 써멀 젤 방식으로 썼을 때는 이거 나중에 써멀을 갖다가 재도포할 때도 좀 애로, 애로사항이 있겠더라고. 예, 그래서 써멀 재도포에 대해서도 기가바이트는 좀 입장이 좀 있어야 할 것 같고, 어, 지금은 이제 뭐 기존 거 써멀 뭐 붙어있는 거 떼어내고, 예, 이렇게 뭐 테이프식으로 부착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교체가 쉬운데, 젤 스타일로 이렇게 했을 때는 도대체 어떤 젤을 사야 될지도 좀 애매하고 난감한 수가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를 갖다가 사가지고 뭐 요즘은 십 년 쓰는 시대가 또 돼버려가지고 고가 제품들 같은 경우에 어, 이 써멀 지엘 방식의 어떤 그 뭐 몇 년 뒤에 다시 재도포를 할 때의 문제, 이런 것도 한번 고민거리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한 뭐 연장을 하면 뭐 육 년이라던가 하여튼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어, 이미 사셨던 분들은 한 삼 년 정도가 되시면은 어, 써멀 재도포를 한번 체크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또 쉽지가 않죠. 그래픽카드를 또 탈착을 해서 맡기고 보내고 받고, 그 다음에 뭐 택배에서 파손 날까봐 또 긴장해야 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 아예 그런 게 이제 스트레스를 받지 않기 위해서 구매 자체가 많이 줄어든 것 같다. 그래서 지금 뭐 기가바이트 쪽은 어, 영업적인 이야기 자체도 없습니다. 저희도, 저희가 그래서 이제 듣는 이야기가 거의 뭐 에이수스 이야기 정도 듣고 있는데, 에이수스 말리 정도 듣고 있는데, 말리는 뭐 가격도 싸진 것 같긴 한데 애매하게 쌉니다. 그래서 지금 말리 이야기 제가 말씀 안 드리는 거고, 에이수스 소식 그나마 좀 들어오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 어, 이번에 이제 오공육공 가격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 에이수스에서 뭐 프라임 시리즈 가격을 또 나쁘지 않게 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볼 만 하겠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뭐 환율이 안 도와주니까 뭐 화끈한 가격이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좀 기다려, 기다려 보고 있습니다. 글카 금액 다시 오른다고 말, 뉴스로 나온 것 같은데 시세 자체가 아직 뭐 오르는 흐름은 없습니다. 오늘은 대략 오공구공 가격이 그동안에 나왔던 가격 중에서 제일 싸다라고 이제 연락이 와서 어, 판매를 할까 하다가 그냥 보류했습니다. 어, 엄마 잘 돌아오고 계신다. <clears throat> 근데 국내는 아직 재고들이 시장에 많이 적체가 되어, 있, 되어 있으니까요. 어, 해외 쪽 지피유 가격을 올린다고 해서 바로 올릴 수 있는 분위기가 또 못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오히려 좀 골치 아픈 건 뭐냐면, 그동안 이십만 원대 중반 팔렸던 이제 육천육백이 갑자기 이십만 원대 후반, 삼십만 원대 초반 돼가지고 이십만 원대 쓸만한 그래픽카드가 없다는 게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최근에. 음. 네, 꺼도 됩니다. 네, 오늘은 이 정도로 뭐 짧게 소식 전달해 드리고요. 예, 내일은 방금 여러분들께서 A, 그 엔비디아 지피유 가격이 오르, 오르지 않겠냐라는 걱정을 하고 계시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수입사하고는 좀 소통을 좀 해보고 내일 답을 드리도록 하죠. 숙제 하나를 안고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